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슈리포터 제작팀에 대한 소개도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슈리포터를 세 기수째 활동하고 있는 슈리포터 제작팀장 이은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슈리포터 제작팀에서 이 기수째 활동하고 있는 백송현입니다.
네, 저희 슈리포터 제작팀은 대외협력팀 소속 학생 홍보 기자단으로 저희 교내 공식 인스타와 유튜브에 업로드될 콘텐츠를 제작하는 팀입니다.
유튜브 콘텐츠 제작 과정이 어떻게 되나요?
어, 이제 매달 말에 전체 회의를 통해 세 개의 콘텐츠를 기획하는데요. 그 후 슈리포터를 세 팀으로 나눠서 각각의 콘텐츠를 분담할 팀원들을 나눕니다. 팀이 나누면 세부적인 내용은 그 각 팀에서 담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율적인 회의를 거쳐서 기획과 촬영, 편집 모두가 끝난 후에 이제 완성본이 나오게 되면 각 팀 안에서 피드백을 먼저 하고, 이제 그 다음에 저희 전체 제작팀 피드백이 거친 다음에 대외협력팀 피드백이 거쳐서 완성본이 업로드 되게 됩니다.
슈리포터의 제작 환경은 어떤가요?
네, 슈리포터는 영상 제작을 위해서 많은 지원을 받고 있는데요. 우선 학교 콘텐츠를 만들다 보니 일반 학생의 신분으로는 촬영이 어려운 상황이 생길 수 있는데 슈리포터라는 이름으로 공식적으로 촬영 요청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교직원분들도 웬만하면 촬영에 협조해 주시려고 하시는 편이고요. 또 동문분들이나 학우분들을 인터뷰할 일이 잦은데요. 학교에서 학교 기념품이나 공식 굿즈를 지원해 주셔서 부담 없이 섭외에 대한 감사 표시를 드릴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매달 활동 지원비가 나와서 많은 지원과 협조 안에서 영상 콘텐츠를 촬영할 수 있는 환경이 있습니다.
네, 슈리포터는 언제 어떻게 선발을 하나요?
어, 이제 슈리포터가 한 학기마다 한 기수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학기가 시작되기 전 방학에 모집을 하게 되는데요. 이번 기수는 한 분 빼고 모두 활동을 하신다고 해서 다음 기수는 아쉽지만 모집이 없을 예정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그 다음에 모집이 열리게 된다면 공식 홈페이지와 인스타에 먼저 홍보물이 게시가 되고, 그 홍보물을 보시면 사실 다 아실 수 있지만 제가 좀 더 설명을 해드리자면 그 홍보물에 기재된 메일로 일 차 서류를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메일 온 서류를 한번 걸러서 이 차 면접 볼 대상자들에게 연락을 돌려요. 이 차 면접은 이제 다대다 면접으로 이루어지게 되는데 저가 들어가고 또 대외협력팀 선생님들께서 들어오세요. 그래서 다 같이 면접을 보는 그런 형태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슈리포터 활동을 하면서 얻을 수 있는 혜택이 있나요?
네, 우선 학기당 지급되는 백만 원의 활동 장학금이 있고요. 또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슈리포터라는 이름으로 찍을 수 있는 활동의 범위가 넓어지게 되는 것도 혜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대외협력팀 소속 슈리포터라는 이름으로 명함도 만들어 주시고요. 또 활동이 끝나면 수료증도 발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슈리포터로서 느낀 어려운 점이 있을까요?
그 슈리포터 활동 자체의 어려움이라기보다는 인터뷰를 컨택할 때 오는 어려움이 가장 컸던 것 같은데요. 어, 여러분도 익히 알고 있을 교수님 콘텐츠가 늘 컨택의 어려움이 정말 많았던 것 같아요. 저희도 정말 슈니분들에게 다양한 교수님과 협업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었지만 다양한 사정으로 그게 취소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어요. 근데 이제 슈니분들은 이런 사정을 모르시니까 또 아쉬울 수밖에 없고, 저희도 이걸 말하기도 좀 뭐하고 이래가지고 뭔가 저희도 다 아는데 어떤 교수님을 원하고 어떤 콘텐츠를 원하는지 다 아는데 그거를 진행할 수 없어서 오는 그 아쉬움이 가장 컸던 것 같습니다.
슈리포터가 지녀야 할 능력은 무엇인가요?
네, 제가 세 가지로 정리해봤는데요. 첫 번째는 학교를 알리는 콘텐츠를 찍다 보니까 가장 중요한 건 학교를 사랑하는 애주심이 필요하고요. 두 번째는 학교 안과 밖의 콘텐츠를 빠르게 파악할 수 있는 트렌디함이 필요한 능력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영상 콘텐츠 편집을 위한 기본적인 영상 편집 능력이 있어야 할 것 같습니다.
슈리포터로 활동하는 동안에 인상 깊었던 일이 있나요? 제작 비하인드를 이야기해주세요.
어, 제가 전에 저희 학교를 졸업하신 동문님을 인터뷰하러 간 적이 있었는데 그 촬영과 인터뷰 자체도 너무 편안하고 동문님이 너무 잘해주셔서 진짜 그 분위기도 너무 좋았는데, 이제 인터뷰 끝나고 저희한테 막 근처 맛집 가라고 list up 해주신 거 다 보내주신 다음에 갑자기 오만 원을 주시는 거예요. 너네 멀리 왔는데 용돈 해라 이러면서. 그래서 그때 조금 감동받았고, 뭔가 나도 나중에 미래의 슈리포터들이 저를 찾으러 인터뷰를 하러 올 수도 있잖아요. 그때 진짜 잘 해주고 용돈도 주는 그런 선배가 돼야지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슈리포터로서 느끼는 보람 또는 얻는 점이 있을까요?
많은 순간들이 있는데 아무래도 가장 큰 보람을 느끼는 건 저희가 만든 영상에 달린 좋은 댓글들을 읽을 때인 것 같아요. 이 영상을 보고 서울여대에 합격하고 싶다. 몇 분 몇 초에 너무 재밌다. 또 재학생들 몰랐던 정보 알려주셔서 너무 감사하다. 이런 댓글들을 보면 저희가 기획할 때 많은 고민을 했던 것들이 떠오르면서 도움이 되어드린 것 같아 보람을 느끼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슈리포터에 도전하고 싶은 슈니들을 위한 한마디 해주세요.
음, 저는 슈리포터가 정말 대단한 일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게 공식, 학교 공식 플랫폼에 올라가는 영상을 만드는 것 자체가 굉장히 멋진 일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물론 가끔 조회수가 정말 안 나올 때도 있지만 저희가 기획 단계부터 굉장히 고심해서 만들고 다 만들었을 때 어, 이거 잘 나오겠는데? 싶은 영상들은 전부 다 잘 나왔거든요. 이렇게 뭔가 허공에 대고 외치는 영상이 아니라 누군가에게 닿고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는 영상을 만드는 건 정말 대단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신기수 모집 때 정말 주저하지 마시고 이 대단한 일 같이 해봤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분위기도 정말 좋아서 정말 개인적으로도 많이 친하거든요. 그리고 선생님들도 너무 좋은 분들이셔서 오시면 정말 좋은 에너지 많이 얻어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학교 안에서 일어나는 일에 관심이 많고 학교에서 공부 말고 다양한 경험을 해보고 싶다면 슈리포터 활동에 해보시는 거 정말 추천드려요. 대학생 신분으로 이렇게 공식 에스엔에스에 올라가는 영상을 찍는 기회도 되게 흔치 않은 기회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슈리포터 친구들도 너무 좋아서 새로운 친구들도 사귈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학기 시작 전에 학교 홈페이지 채용 취업 게시판 공지 잘 확인하셔서 슈리포터 같이 활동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큐 앤 에이는 여기까지 하고 저희는 또 다음에 더 재밌는 콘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슈니들 안녕!
안녕!
<laughs>